누가복음 11장 5절로 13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을 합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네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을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자, 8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8월 한 달 하나님의 은혜로 사셨죠? 예, 수고도 많이 하셨죠? <laughs> 옆에 분들하고 같이 한번 정말 진심을 담아서요, 손을 꼭 붙들고 한번 그렇게 인사하시면 좋겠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많이 쓰셨어요. 예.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사뭇 길게 나누고 있습니다. 예, 기도를 이야기를 쭉 나누었으니까 오늘 우리 집사님이 기도해 주신 것처럼 목사의 마음을 좀 읽으셔야 한다고 하면 여러분의 삶에 기도가 좀 많아졌어야 하는데 어떠세요? 기도를 좀 하고 계십니까? 예. 각 집마다 걸어다니면 이렇게 몇 번쯤 걸었다라는 게 요즘 시계에도 달려져 있고 뭐 옆에 허리띠에도 차면은 이렇게 숫자가 카운트가 되는 기계들이 많잖아요. 기도도 그런 카운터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일주일에 얼마나 기도했는지, 한 달에 내 기도의 총량이 얼마나 되는지. 여러분, 기도해야 은혜를 체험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해야 험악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기도에 대해 의문은 혹 없으시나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의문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나와 묻지요. 그게 우리가 열어서 살펴보고 있는 누가복음 11장의 이야기의 시작이었어요. 예수님, 요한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준 것처럼 우리도 기도를 좀 가르쳐 주세요. 그 말은 뭐냐 하면 기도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기도에 관한 의문이 있다고 하면 크게 두 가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첫 번째는 도대체 무엇을 기도해야 되나? 이거 이렇게 기도해도 되는 건가? 라고 하는 기도의 내용에 대한 문제일 것입니다. 또 하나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나? 기도의 태도에 관한 문제죠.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대답, 어떤 것을 기도해야 되는가에 대한 대답을 주님은 1절에서부터 11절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가르쳐 준 기도, 주기도문이라는 것으로 우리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이 기도가 절실한 만큼 그리스도인이다 그랬죠. 이 기도를 앵무새처럼 반복하자, 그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한 귀절 한 귀절의 의미가 여러분에게 새롭게 되어져야 합니다. 표현이 좀 다를지라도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가 우리의 기도의 골간을 이룰 때, 백본이 되어질 때 우리의 기도가 진실한 기도가 될 수 있죠. 자, 두 번째 질문, 어떻게 기도하느냐에 대한 질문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려고 하는 설교의 제목이기도 하지요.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누가는 그 다음 절 5절부터 13절 본문에 적었어요. 예수님은 기도의 태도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두 가지 예화를 사용하십니다. 첫 번째 것은 밤중에 친구를 대접해야 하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곤란한 것은 친구가 방문하긴 했는데 그 친구를 먹일 떡이 부족했다는 거예요. 먼 여행에 지친 친구를 대접할 음식이 없는 상황입니다. 하는 수 없이 그는 이웃에 사는 다른 친구의 집을 찾아갔죠. 친구가 왔고 음식을 찾았고 배가 고프다는 얘기를 들었고 그러나 시간이 더 지나지 않았겠어요? 그러니 이웃에 있는 친구를 찾아간 시간은 아마 더 늦었을 것입니다. 그 친구의 가족들은 이미 잠자리에 든 지 한참이에요. 조심스레 문을 두드렸을 것입니다. 얼마나 미안하고 얼마나 오금이 저렸을까요? 여러분, 새벽 한 2시쯤 누구의 집에 초인종을 눌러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 대문을 노크해 보신 적이 있으신 분들은 그 마음을 좀 아실 거예요. 아마 이 친구가 그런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한 번에 깨지 않잖아요. 몇 번인가를 문을 두드린 끝에 안에서 짜증스러운 소리가 들려옵니다. 누구예요? 이 밤중에. 다시 숨을 죽여서 대답을 했겠죠. 나야, 옆집. 그리고 이만저만한 상황을 설명하고요. 떡 세 덩이를 빌려달라고 청했습니다. 단박에 돌아오는 대답이 어떤 것이었을까요? 아, 이 밤에 떡 달라고? 아, 그냥 좀 자면 안 돼? 참고? 우리 다 잠자리에 들었단 말이야. 애들 지금 깨면 한참 칭얼거린다고. 자, 이런 이야기들이 몇 번쯤 아마 오고 갔을 거예요. 그런데도 이 사람은 그냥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구차스럽고 미안한 상황이죠. 그런데 그에게는 친구를 먹일 떡이 정말로 간절했어요. 옆집 식구들, 그리고 그 친구의 잠을 깨우는 것도, 어쩌면 동네 사람들을 깨우게 된 것도 미안하고 염치가 없는 일이긴 하지만 배고픈 친구를 위해서는 떡이 정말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좀 뻔뻔하기로 무례를 범하기로 했죠. 얼마 후에 친구는 잠옷바람에 떡 세 덩이를 들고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을 예수님의 표현을 빌리면 이렇게 하지요. 오늘 본문 8절의 말씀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을 인하여서는 일어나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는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자, 우리말로 표현하면 이런 거예요. 무슨 친구가 그렇게 사람을 괴롭히냐? 친구라 주는 거 아니다. 하도 졸라서 할 수 없이 내가 준다. 그랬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람의 그 간절한 태도를 간청함이라고 본문은 적었어요. 이것이 기도의 첫 번 태도여야 한다고 주님은 가르치십니다. 본문의 그 간청함, 옛 성경, 개역 한글이라고 하는 성경에는 강청함 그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원어의 뜻을 밝혀서 말하면 부끄러움이 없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끈질기게라는 의미를 담고 있기도 합니다. 예, 기도란 모름지기 어떤 태도여야 하나요? 부끄러움이 없이 나가야 합니다. 끈질기게 나가야 합니다. 누가 뭐라든지 그 문제를 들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 그게 기도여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고 보니 그런 간청을 드렸던 여자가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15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두로와 시돈 지방에 살고 있었던 가나안 여자예요. 가나안 여자라고 표현할 때 그 말은 유대인이 아니다 그런 뜻입니다. 좀 밝혀서 다른 곳에서는 수로보니게 여인 그랬으니까 수로보니게라고 하는 지역은 우리가 역사 책에서 배운 대로 하면 페니키아 지방에서 이주해 온 헬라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여인에게는 귀신 들린 딸이 있었습니다. 아무도 고치지를 못했어요. 약 먹어서 나을 수 있는 게 귀신 들린 거 아니잖아요. 처지는 점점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거의 거리를 헤매고 사는 거지로 삽니다. 여자가 어떻게 알아보았는지 주님을 보고 외쳐요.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딸을 좀 고쳐달라고 하는 간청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한마디도 하지를 않습니다. 몇 번인가 이 말들이 계속됐던 것 같아요. 민망했던 제자들이 안 고쳐주실 것이면 가라고 좀 하십시오 라고 주님을 권합니다. 그랬더니 겨우 하시는 말씀이 이랬죠. 자, 마태가 적은 말씀으로 보면 마태복음 15장 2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유대인만 돌본다, 뭐 이런 얘기 아닙니까? 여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나안 여자였습니다. 그러니 자격이 안 되죠. 첫 단계에서 아웃입니다. qualify가 안 됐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당신은 자격이 안 돼서 우리가 도와드릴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편지를 받았을 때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의 삶이 절망스럽습니까? 당신은 성적이 안 돼서 이 학교에 입학할 수 없습니다 라는 통지를 받게 되면요, 예, 여자가 지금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보통이라고 하면 여기서 고개를 떨구고 발걸음을 돌려야 하지요. 여자도 그랬나요? 아니었습니다. 여자는 더 바짝 다가와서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간청합니다. 도와주십시오. 가란다고 한 번에 돌아설 수는 없었습니다. 마지막 기회인지 몰라요. 사람들이 혀를 차던 말건 제자들이 짜증스럽게 떼어내든 말든 여자는 다시 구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돌아온 주님의 말씀은 더 절망적이었어요. 26절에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이 정도라고 하면 주님의 의도는 분명해 보이지 않습니까? 아무리 사정을 해도 안 될 것 같습니다. 개 취급까지 하니 고쳐줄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인은 또 한 번의 고비를 넘어요. 27절의 말씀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부끄러움이 그녀를 멈추지 못했습니다. 뻔뻔하다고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좀 한들 대수입니까? 도움이라고 한다고 하면 부스러기라도 받아야 했습니다. 아이가 조금이라도 나아질 것이라고 하면 어미는 못할 것이 없었습니다. 여인은 그렇게 간절히 도움을 청하지요. 간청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의 결국을 성경은 이렇게 적어요. 28절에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사실 주님은 두로와 시돈 지방에 가셔서 이 여인의 아이를 고쳐주시고 난 다음에 다시 서둘러 갈릴리로 돌아오셨습니다. 다시 말씀드리거니와 두로와 시돈 지방에 가셔서는 이 여인의 아이밖에 고쳐주신 일이라고 이 여자의 아이밖에는 고쳐주시지 않고 돌아오셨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그곳에 간 까닭은 무엇입니까? 이 아이를 고쳐주려고 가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여인의 간청이 있기 전까지 주님은 일하지 않으셨습니다. 아이를 고쳐주러 가셨는데 주님이 기다렸던 것은 무엇이냐면 여인의 간청함이었어요. 이제 분명해지지 않습니까? 기도에 응답해 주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간청함으로 기도해라. 그래야 응답이 있다. 간청하십시오.
하나님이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뉴욕 양키즈라고 하는 유명한 야구팀을 이끌었던 요기 베라라고 하는 감독이 있었습니다. 시합을 하다 보면 때때로 질 때도 있잖아요. 져가는 게임을 할 때 선수들은 기가 죽는데요. 종종 져가는 게임에 기가 죽은 선수들을 격려하기 위해 요기 베라 감독이 했던 말은 이런 말이었습니다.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같은 이야기를 신앙의 차원에서 한다고 하면 뭘까요? 하나님이 끝이라 하시기까지 아직 끝은 아닙니다. 낫지 않는 질병, 변하지 않는 사람들, 일어설 것 같지 않은 사업, 너무나 오랫동안 응답되지 않는 기도, 우리를 절망스럽게 하는 일들이죠. 그런데 돌아보셔야 합니다. 나는 정말 간절히 기도했나? 간청함으로 주님 앞에 엎드렸었던가? 여전히 주님은 가나안 여인에게서처럼 우리의 간청을 기다리고 계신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끝이라 하지 않은 것을 서둘러서 끝이라고 선언하지 마십시오. 다시 한번 간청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가나안 여인이 경험한 기적, 우리 가족들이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의 태도를 가르치기 위해서 주님이 드신 예화는 부자지간의 이야기예요. 아버지와 아들의 이야기죠. 아들이 아마 배가 고팠던 모양입니다. 아버지에게 생선을 달라 했습니다. 자녀의 배고픔, 부모에게 이것보다 시급한 일은 없습니다. 아마도 이런 요청을 받았다고 하면 대부분의 아버지는 서둘러 생선을 요리해 아들에게 먹여 주었을 것입니다. 생선이 없었다면 낚시를 하러 나가거나 아니면 시장에서 생선을 사와서라도 그렇게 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 이야기는 지나치다 싶을 정도의 반대의 이야기였죠. 생선을 달라고 하는 아이에게 뱀을 주다니요. 세상에 그런 아버지는 없습니다. 아버지가 아니라 지나가는 아저씨라도 그런 일을 할 리가 없어요. 주님도 그럴 리가 없다는 것을 아십니다. 그런데 정신을 번쩍 나게 하시려는 것이었을까요? 이번에는 같은 내용을 물건만 바꿔 다시 한 번 더 말씀하시죠. 아이가 알을 달라고 하면 아마도 이 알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식사로 익숙한 계란을 말하는 것일 거예요. 부모는 당연히 두 개고 세 개고 계란을 주었을 것입니다. 웅크리고 있는 모습이 비슷하다고 해서 치명적인 독을 가진 전갈을 주는 일 절대로 없습니다. 그런 극단적인 이야기로 주님이 가르치려고 하시는 이야기는 뭘까요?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의 말씀이죠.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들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어떤 아버지도 생선을 달라는 아이에게 뱀을 주지 않습니다. 달걀 하나를 구하는 아이에게 웅크리고 있는 전갈을 건네는 아버지가 없지요. 너희들도 그러는데 하늘의 아버지는 어떻게 하시겠느냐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자식이 원하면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은 실수가 없이 반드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기도의 태도는 무엇입니까? 믿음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믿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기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태도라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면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이 들을 것이다. 이 믿음보다 기도를 강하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이야기와 함께 이렇게 가르치셨죠. 본문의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9절로 10절의 말씀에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이 말씀을 읽으면 여러분 감격스럽지 않습니까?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찾느냐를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무엇이라도 구하면 얻을 것이라고, 찾으면 찾을 것이고요, 두드리면 어떤 문이라도 열려주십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이에요. 주님은 믿음과 기도와의 관계를 이렇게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1장 22절의 말씀이죠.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다시 한번 무엇이든지였습니다. 무엇이든지 이루는 비결은 믿음의 기도에 있습니다. 여러분, whatever라는 말이 얼마나 대단한 말입니까? 어떤 거를 구하든지, 어떤 것을 구하든지 믿음을 가졌다고 하면 내가 다 이룬다. 성경에 있는 믿음의 위인들 모두가 다 기도 응답의 체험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어떻게 응답을 받았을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령하십니다. 번제는 짐승을 다 잘라서 불에 몽땅 다 태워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소나 양으로 드린다고 하면 할 수 있지요. 그런데 그것이 대상이 아들이라고 하면 이건 끔찍한 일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 명령을 들은 밤 아브라함은 잠을 잘 수 있었을까요? 아마도 꼬박 세웠을 것입니다. 밤새워 고민하던 그가 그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소중한 아들의 손을 붙잡고 하나님이 지정하신 제사의 자리로 갑니다. 어떻게 이렇게 엄청난 결정을 내릴 수 있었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아브라함의 마음을 소개해요. 히브리서 11장 19절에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다는 것이죠. 하나님 다시 살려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다시 살려주실 것입니다. 이 아이를 데려가지 않으실 것입니다. 어떻게 드려야 하는 것인지, 그 제사에 무슨 일이 있을지 나는 모르지만, 그런데 하나님 그 제단 앞에 설지라도 이 아이는 죽지 않을 것입니다. 설령 죽는다 할지라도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떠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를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결단은 믿음의 결단이었죠. 히브리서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해요. 아브라함이 시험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나니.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드렸습니다. 그 믿음의 결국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가 기도한 대로 아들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믿음의 조상으로 우뚝 설 수 있었습니다. 이게 믿음의 기도입니다. 소년 시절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도 다윗은 오랜 세월 광야에 도망자로 살아야 했습니다. 억울하고 고통스러워서 동굴에 들어가 부르짖고 광야에 엎어져서 눈물로 기도하던 때가 적지 않았죠. 그런데 그는 기도하면 다시 힘을 얻고 일어서곤 했습니다. 자신에게 닥쳐오는 고난을 온몸으로 맞서서 싸울 수 있는 용기를 다시 갖게 되어졌습니다. 무엇이 그를 일어나게 했을까요? 믿음 아니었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셔서, 그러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라고 하면 하나님이 이루실 거야. 그 믿음이 그의 마음속에 있었어요. 그 믿음이 그로 인내하게 하였고, 그리고 마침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기도를 하고 계시나요? 응답이 아직 되지 않았습니까? 자꾸만 포기하고 싶으세요? 그러지 마십시오. 정말 믿음으로 기도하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기도하는 하나님은 생선을 달라고 하면 한상 턱하니 차려주실 아버지입니다. 계란 하나를 먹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소박한 기도에 어쩌면 양계장을 통째로 주실지도 모릅니다. 그 아버지를 믿으십니까? 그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야고보는 믿음의 기도가 3년 6개월 땅에 비를 오지 않게도 할 수 있고 비 오지 않던 땅에 다시 비를 오게 할 수도 있는 기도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병든 사람 하나 둘을 위해 기도하는 것쯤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말하지요. 그의 말로 확인해 볼까요? 야고보 5장 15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아멘입니다. 그래요. 이 땅에 3년 6개월 비를 멈추었던 엘리야, 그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와 같이 기도하면 이 땅에 그런 일이 다시 있을 수 있습니다. 야고보의 담대한 고백 아닙니까? 그러니 병든 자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믿음으로 기도한다고 하면 나을 것입니다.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시간을 거쳐서 다시 우리에게 이 말씀이 와 닿고 그 말씀을 가슴에 품은 자 야고보의 담대함으로 기도의 응답을 이루어낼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죽은 자라 할지라도 끌어안고 살려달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죽었으니까 끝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랬으면 나사로 못 살아납니다. 죽었으니까 아무것도 아닙니다. 더 이상 아무 일도 일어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했다고 하면 장사 지내러 침상에 메고 가던 과부의 아들은 다시 살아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다 망해버린 사업에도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 그게 믿음의 기도입니다. 모두가 다 안 된다고 하는데 자신은 두려움이 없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기도, 그런 믿음의 기도가 역사를 이루어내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 기도가 됐으면 좋겠어요. 올림픽을 보셨나요? 올림픽이 다 끝났죠. 올림픽은 감동적인 이야기로 가득해 참 좋습니다. 누가 이기고 누가 금메달을 걸고 어떤 멋진 장면을 보여주는 것보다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참 좋아요. 8월 10일 펜싱 남자부 결승전이 있었죠. 21살의 한국 선수는 박상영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10대 14로 지고 있었습니다. 한 점만 더 내주면 완전히 지는 거예요. 상대방은 키도, 실력도, 경험도 한국 선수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훌륭한 선수였습니다. 자, 이제 패색이 짙어가는, 이제 조금 있으면 져버릴, 그래서 고개를 떨구고 경기장에서 내려와야 할 한국 선수의 얼굴이 카메라로 클로즈업 되었습니다. 그런데 박상영의 입이 조물조물 움직이죠. 한국말을 사용하는 사람은 그 말이 무엇인지 단박에 알아챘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 친구는 몇 번이나 그 말을 되뇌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15대 14로 역전해서 금메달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신념이 얼마나 놀라운 일을 이룹니까? 믿음이 신념보다 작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은 신념을 초월하는 훨씬 높은 일입니다. 훨씬 크고 능력 있는 일입니다. 감옥에 갇힌 바울이 믿음의 말을 감옥 밖의 성도들에게 이렇게 전하지요. 빌립보 4장 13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게 가능한 얘기가 지금 아니잖아요. 갇혀 있어요.
꼼짝도 못하고 갇혀 있습니다. 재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재판 결과에 따라 죽을지도 모릅니다. 행동에 자유가 없죠. 만나야 하는 사람을 누구를 만나야 할지 정부가 정하는 대로밖에 만날 수 없습니다. 재판의 결과에 따라 겨우 살아나든지 아니면 감옥에 갇혀 평생을 지날지 모릅니다. 그런데 노 사도에게 그런 두려움이 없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갇혀진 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자유가 박탈된 것이 그에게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게 믿음입니다. 그의 믿음대로 그는 풀려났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감당하게 되어졌고 이때 이 사건 때문에 로마의 왕실에 복음을 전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기가 막힌 하나님의 드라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을 우겨싸고 있나요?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고 절망하고 있습니까? 다 끝이라고 말합니까? 안 된다고 고개를 돌리셨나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끝이라고 말하실 때까지는 아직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됐다라고 말하실 때까지는 아직 되어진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 내 기도에 응답하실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는 자, 그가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느니 그분은 내가 구경하는 옆집의 아저씨가 아니라 내 아버지입니다. 그 아버지가 내 기도를 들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 가슴에 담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입니다. 구하면 주실 것입니다. 하다 마는 기도 아닙니다. 간청하는 기도라고 했죠. 끈질기고 절실하게 드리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이루심, 간절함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성도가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모습, 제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할까요? 이 시간에 우리 이 말씀을 마음에 담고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무엇을 기도하고 계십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소원입니까? 예, 그것이 얼마나 옳은 것이고 그것이 얼마나 거룩한 것인가, 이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셨잖아요. 무엇이든지 구하라. Whatever, whatever you want. 네가 원하는 어떤 것이라도 구해라. 그러면 내가 이루어 줄 것이다. 그렇죠? 여러분의 마음에 담겨져 있는 소원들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한번 나아가십시다. 간절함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부끄러움이 다 없이 사람이 무엇을 하든지 그것이 될 것인지 되지 않을 것인지의 상황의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한번 나아가십시다. 내가 기도하는 분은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내 아버지가 들으실 것입니다. 그 아버지가 들으시면 응답하십니다. 오늘 시간 우리 마음을 모아서 우리 하나님 앞에 한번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백성들이 오늘 시간에 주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기도를 참 많이 했죠. 그런데 곰곰 생각해 보니까 수로보니게 여인의 간절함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누가 우리 기도를 들으면 아마 그랬을 겁니다. 되면 좋고 안 돼도 그만이구만. 우리는 그렇게 대충 기도했습니다. 그러고도 오늘 이 정도라도 살아갈 수 있는 게 어찌 보면 기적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 달라지게 하옵소서. 정말 간절한 소원들이 우리 마음에 있습니다. 풀어야 할 문제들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바뀌어져야 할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아야 할 질병이 있습니다. 회복돼야 할 기업이 있습니다. 하나님, 붙들고 주 앞에 섭니다. 부끄러움을 내려놓고 체면 내려놓고 안 될 것 같은 상황 무시해버리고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응답을 얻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 하나님 내 아버지이십니다. 믿고 기도하면 이룬다. 예, 오늘 저희 기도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대단한 병이라도, 아무리 되지 않을 것 같은 문제라도, 해결될 것 같지 않아 보이는 상황이라도 아버지가 계시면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닐 줄로 믿습니다. 해결해 주실 줄로 믿는 믿음을 가슴에 품고 드렸사오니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의 능력, 기도의 응답을 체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